안녕하세요. 고객의 발걸음을 대신하는 대부도 임소장TV입니다. 오늘 임소장TV는 급매물로 아주 저렴한 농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위치는 대부도 관광안내소로부터 차량으로 18분 걸리고 거리로는 9.5km 정도입니다. 경계는 그림과 같습니다. 면적은 토지 165평과 도로지분 25평을 포함하여 190평입니다. 토지 형태는 네모반듯하고 주변에 전원주택도 있는 농지와 주택이 혼재된 지역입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도로는 폭 약 6m의 건축법상 허가를 받은 개설 예정 도로에 맞닿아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나온 매물이고 전원주택이나 투자용으로 적극 추천드리오니 관심 있는 분이라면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원하시는 조건 최대한 노력해서 맞춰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본 부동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1112번 평당 75, 네모반듯 착한 농지. 토지 면적은 토지 165평에 도로지분 25평을 더하여 190평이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폭 약 6m의 건축법상 허가도로가 개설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1억 4,250만 원 매매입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부도 임소장TV였습니다.